정말 빡치고 짜증나서 글을 써봅니다. 남동생이 결혼하기 전 아들아들 노래를 부르던 엄마였기에 며느리와의 사이가 한 번은 사단이 나겠구나 생각하고 엄마한테 충고를 했습니다. 돌아가는 상황을 잘 보고 판단해라. 혼전 임신이라 이혼하면 애지중지하는 손주도 못 보고 엄마가 죽을 때까지 아들 자식을 먹이고 입히며 키울 생각해라. 그게 아니라면 며느리한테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이 나올 거다. 하고요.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친정 엄마는 상견례 때부터 고상한 시어머니 코스프레를 하셨고 결혼 후에도 요즘은 며느리 사랑은 시어머니라며 동생 집에 가면 살림부터 육아까지 맡아서 하십니다. 우리 며느리 애 보느라 힘든데 조금 더 자라. 우리 며느리 애 보느라 고생인데 좋아하는 거 해주마. 하시면서요. 물론 시어머니께서 이렇게 본인을 끔찍히 챙겨주니 올케도 우리 시어머니 최고다 라고 하며 엄마 생신에 손편지에 명품백까지 선물할 정도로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친정 엄마의 행동이 다 코스프레라는 겁니다. 내 아들 설거지 시키는 거 짜증나서 내가 했다. 일하는 내 아들이 더 힘든데 며느리 눈치 보느라 며느리 먹일 음식만 하고 와서 신경질 난다. 안목도 후져서 노인네나 들고 다닐 백을 선물했다. 하며 뒤에서 욕을 하십니다. 더 큰 문제는 그냥 욕을 하시는 게 아니라 저런 말을 하시면서 정말 말 그대로 쌍욕을 하신다는 거죠. 저희 엄마라 부끄러워 순화해서 쓴 거지만 인연 전연은 기본이고 십 원짜리 욕까지 섞어가며 욕을 하십니다. 참고로 친정 엄마는 아직 오십 대 후반이시고 동생이 일찍 결혼한 편입니다. 아무튼 동생네만 다녀오면 굳이 저희 집에 들러 두 시간은 안 쉬고 욕을 하다 갑니다. 좋은 소리도 한두 번이지 매번 저러시니 제가 미칠 지경이죠. 그래서 그게 정말 싫어서 엄마한테 그만하시라고 화도 내고 전화도 안 받아주는데 그러면 할머니, 삼촌, 이모들과 동생한테 온갖 불쌍한 척을 다하며 제 얘기를 해서 저만 나쁜 년을 만듭니다. 그래서 올케는 제가 정말 성질이 더러운 신호인 줄 알아요. 동생한테 어머님처럼 고상한 분이 엄마인데 형님은 왜 저러시는지 모르겠다 라고 말했다는데 그래, 나 우리 엄마 딸 맞아서 성격이 지랄이다 하고 소리쳐 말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평소 저는 가족 모임에서 만나도 일반적인 수준으로 잘 웃고 잘하는 편이고 애교도 많은 편이라 할머니, 삼촌, 이모들한테 이쁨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가족들은 엄마의 성격을 알고 계시니 저한테 나쁘다라는 말까지는 안 하시는데 동생 부부는 저만 보면 철없는 누나라며 한숨을 쉽니다. 저도 엄마랑 잘 지내고 싶죠. 그런데 저는 평소 욕이라는 걸 안 하는 성격이라 듣는 것조차 너무 불편합니다. 요즘은 저런 막말을 하는 분이 제 엄마라는 게 너무나 실망스러울 뿐입니다. 며느리가 나쁘다는 걸 저에게 납득시키고자 거짓말과 이간질도 불사하는 엄마가 가족 모임에서 며느리 손을 잡고 얼굴을 쓰다듬고 안아주며 예뻐라 하는 걸 보면 온몸에 소름이 돋습니다. 그냥 해를 거듭할수록 표정 관리가 점점 더 안 되고 너무 소름이 돋아 미칠 지경입니다. 정말 가끔은 숨이 안 쉬어질 정도라 막내 이모가 제 걱정을 해주시는데 엄마라는 사람은 그 와중에도 모임이 끝나면 저를 붙잡고 바로 며느리를 욕하기 바쁩니다. 저는 그걸 알고 있으니 엄마한테 전화만 와도 숨이 턱턱 막히면서 식은땀이 날 정도고요. 실제로 가족 모임만 하고 나면 체해서 이틀은 고생했었는데 최근 전염병으로 삼 년 가까이 모임도 안 가고 엄마도 거의 안 만나니 좀 사는 것처럼 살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난 추석부터 다시 모이자고 하시더라고요. 당시에는 핑계를 대고 안 갔었는데 이후 엄마 생신이라 동생이 할머니까지 모시고 식사하러 가자고 연락이 왔었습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그날 제가 아파서 가지 못했었지만요. 그런데 슬슬 명절이 또 다가오니 가족들이 모일 생각에 벌써부터 가슴이 답답합니다. 다시 그런 생활로 돌아가려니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정말 말 그대로 제가 제 스스로 조절이 안 될 정도로 온몸 세포 하나하나가 싫어서 미칠 지경입니다. 이런 사실을 울면서 친정 엄마한테도 몇 번이나 말했었지만 그때마다 엄마는 나라님 뒷담화도 하는데 며느리 뒷담화가 뭐라고 그것도 못하냐. 참 유난이다. 하며 안 한다 약속하셨지만 저를 만나면 며느리 욕을 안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독한 마음을 먹고 녹음해서 동생에게 줘버린다 협박도 했었는데 그 후로는 전화나 문자로는 욕을 안 하고 만나서 하십니다. 저는 이것조차 소름이에요. 그리고 녹음본을 이미 두 개 가지고 있는데 이걸 들려주겠다 했더니 오히려 동생 부부에게 들려주면 죽겠다고 역으로 협박을 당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사실을 알고 이모들이 따로 연락을 해왔었고요. 결국 또 저만 나쁜 년이 되어버린 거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할머니를 비롯한 다른 어른들은 이런 상황을 어느 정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한테 용돈도 쥐어주고 따로 연락도 하며 걱정을 해주셨지만 마지막은 항상 엄마를 이해해주라는 말뿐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아버지는 돌아가셔서 안 계세요. 이건 그냥 연을 끊는 게 답이겠죠. 저 조카 바보에다 할머니, 삼촌, 이모들 모두 너무 좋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저 하나만 미친 애 못된 애 되고 안 보고 사는 게 맞겠죠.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는데 왜 이리 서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그냥 녹음하신 걸 들려주세요. 죽는다고 협박하는 거 그거 다 뻥입니다. 나한테 그만 욕하셔라. 내 욕도 그만해라. 하고 한 번 더 말씀하시고 그래도 며느리 욕하시고 딸 욕하시면 할머니, 삼촌, 이모에게 뿌리세요. 그래도 또 하시면 동생한테 보내시고요. 님이 욕설 안 들어주면 며느리한테 직접 욕하시는 건 시간 문제이니 어차피 동생도 알게 될 겁니다. 두 번째, 며느리분들이 이 글을 꼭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다고 생각하시는 님 시모는 코스프레 중이거든요. 저희 형님도 시모를 좋아하셨고 시모도 형님이 제일 좋다고 하셨는데 잔칫날 시모님들이 형님 뒷담화 하시는 걸 보고 기함을 했습니다. 어찌나 형님 흉을 봐놨던지 제 앞인데도 걔는 그런다며 그랬다며 하시더라고요. 그냥 시댁은 멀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님네 어머님은 원래 임금님 없는 자리에선 임금 욕도 한다는 일반인 범위가 아닙니다. 거짓말에 이간질에 동정 연극까지. 그냥 전형적인 나르시스트나 소시오패스입니다. 결론은 답이 없어요. 그냥 안 받아주고 거리를 두는 방법밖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왜 자기 딸을 감정 쓰레기통으로 쓰는 거죠? 막 미친 것처럼 주절거려야 속이 풀리는 거면 십 분마다 몇만 원 내고 욕 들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던데 그런 거 찾아서 하라고 그러세요. 다섯 번째, 진짜 무섭네요. 엄마가 정상이 아니에요. 저거 언젠간 들통 날 텐데. 저라면 나를 키워준 엄마지만 손절할 듯 합니다. 항상 나만 이상한 사람 되는 것도 싫고요. 님도 여기저기서 나쁜 년 되지 말고 그냥 연을 끊어버리세요. 대신 연을 끊기 전에 엄마가 며느리 욕한 녹음본은 동생과 올케 친척들한테 다 보내고 끊어요.
여섯 번째, 결혼 전 지 아들도 안 챙겨준 각종 행사를 며느리인 제가 챙겨드렸더니 시모가 더 바라고 자기와 전화하길 원하더라고요. 그걸 안 해주니 이 미친 시모가 확 돌더군요. 마치 제가 엄청 잘못한 것처럼. 그리 따지면 자기도 딱히 본인 아들한테 해준 거 없는데 왜 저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중성이 쩔어서 지금도 개무시하고 있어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